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감사하고 승리하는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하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의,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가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 제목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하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앞선 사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의 단락은 요하난과 군대 지휘관들이 유다 총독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의 잔류민을 사로잡아서 암몬으로 망명하던 그 이스라엘을 추격하여 잔류민을 구한 사건이 있고요. 또 이스마엘이 암몬으로 도망치자 그다랴와 그와 함께한 갈대아인들의 죽음에 대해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워 남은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망명하고자 미스바를 떠난 베들레헴에 머물렀던 사건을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어, 예레미야는 유다의 초대 총독이 된 그다랴를 중심으로 유다 재건을 시도하였다라는 사실과 또 이스마엘이 그다랴와, 그다랴와 술레자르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을 죽인 사건을 기록한 이 사십 장 칠 절 이후에 모습을 감추었다가 오늘 이 본문에서 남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예언을 전달하는 인물로 다시금 포로 후 선민 역사의 전체 앞에 등장하게 됩니다. 한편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일 절에서 육 절은요, 유다 잔류민들이 자신들의 진로를 결정하기 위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나와서 <clears throat> 여호와께 물어보는 것, 저 이것을 신탁이라고 그러지요. 여호와께 신탁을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즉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물어보는 그런 과정인 것이죠. 일 절을 보십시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예레미야에게 나온 사람들을 소개하죠. 그 중에 이름이 명시된 인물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 요하난은요, 이미 앞부분에서 자주 등장한 인물이죠. 총독 그다랴에게 이스마엘의 암살, 그가 자신을 암살하려고 한다라는 이 계획을 고발하였고, 또 자신이 이스마엘을 죽이겠다라고 제의하였고, 이스마엘에 의하여 포로로 잡혀가던 미스바 잔류민들을 구출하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가 누구인지는 여러분 분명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를 사십 장 팔 절에 나오는 마가 사람, 마가 사랍의 아들 여사냐와 동일 인물로 볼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확인될 수 없는 내용이에요. 어쨌든 이 여사냐의 이름이 이스라, 이스마엘이 암몬으로 도주한 이후에도 나오는 것을 볼 때 그달야와 많은 사람들이 살해되는 과정 속에 살아남은 백성 가운데 요하난과 함께 주요 인물로 등장한 인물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예레미야를 통해 전달된 하나님의 뜻을 쫓지 않고 애굽으로 망명하는 일을 주도한 군대 장관, 군대 지휘관으로서 파멸 후에 잔류민들을 불신앙으로 빠뜨린 자로 정죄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두 인물이 주도하여 지금 남은 자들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여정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지금 예레미야에게 무엇을 묻고 있습니까? 이 절 삼 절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을 좀 풀이해서 설명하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앞서 있었던 장에는 갈대아인 군인들이 죽었지요. 바벨론 군사들이 죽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지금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도 그리고 이 땅에 남아있는 것도 양쪽 다, 다 무서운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 진심 어린 그 내심은 어디를 향하고 있었는가? 바로 전쟁도 싸움도 없는 애굽 땅으로 내려가는 그 마음을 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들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여정을 실제로 실행하고 있었어요. 사십일 장 십칠 절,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기함에 머물렀으니, 이미 그들은 애굽으로 가려고 짐을 싸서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으로 이미 내려갔고 그 근처에 있는 게롯 기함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그 여정을 떠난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는 중에 예레미야를 만나니 우리의 갈 길을 알려달라라고 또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말씀대로 행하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을 자세히 유심히 살펴보면 여러분, 이것은 그들의 진심이 아니었다라는 것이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의 대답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사십이 장의 핵심이기도 하지요. 십 절 보십시오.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그 응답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메시지입니다. 예레미야의 대답의 핵심이기도 하고 그들이 질문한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죠. 핵심은 이 땅에 머물러라는 것입니다. 여기 있으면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살펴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죠. 이렇게 대답을 들었으면 여러분, 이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들의 여정을 다시 돌려 이 유다 땅에 다시 돌아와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그들의 질문에 대한 진정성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이번 주 금요일 본문 말씀을 보면 결국 그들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을 선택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발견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있어서는 안 돼, 아, 있어야 할, 꼭 있어야 할 신앙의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우리의 신앙의 정답을 알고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물을 때가 있지요. 즉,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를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그 순종의 마음을 누르고 기도해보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기도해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목회적인 상담을 해보면 우리는 이미 답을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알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왜 찾아오시냐? 현실은 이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이렇게 반대로 얘기하실 때에 그것을 받아들이기 힘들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답을 알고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다른 말로 또는 시간을 끌고 주저주저 한다라는 이것, 여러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습관이 되고 그것이 만성이 되어버리면 즉각적인 순종을 하지 못하고 있다면, 선명한 하나님의 대, 대답이 무엇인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을 만홀히 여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미 성령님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응답해 주셨던 수많은 대답이 하나님의 대답과 응답이 있습니다. 그 말씀, 그 은혜, 그 사랑, 그 공동체를 통하여 우리에게 당신의 길과 당신의 뜻을 얼마나 많이 자세하게 명확하게 알려주고 계시는지요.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다면 또 그것을 깨달았다면 지체 없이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혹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란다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그 방향과 그 과정과 그 길을 명확하게 깨달았다면 중요한 것은 여러분 즉각적인 순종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미 알고 있으면서 모른 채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한 번 더 컨펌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컨펌된 내용으로 확신을 주셨다면 지체 없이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알면서 하나님의 문, 하나님께 묻는다라는 것은요, 두 가지 경우입니다. 첫 번째, 더 확고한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기 위한 진실된 마음, 아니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회피하기 위해서 시간을 끌거나 아니면 내 생각을 한 번 더 주장하고 싶은 아주 연약한 우리의 인간의 습성이라는 것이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하는 것이 아니라 밝히 드러낸 하나님의 그 뜻이라면 힘을 다하여 감사함으로 순종하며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하루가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말씀을 통하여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대답을 주셨는데 이것을 모른 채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즉각적으로 순종함으로 순종의 열매를 먹고 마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행하시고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